What do you know? I can't wait. Keep an eye out. I'm trusting you. Let's go. Okay. Go. We're here.
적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Nice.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경고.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What do you know? I can't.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 광물이 부족한 신호 수신 중.
I got something new for you, cowboy. Siege tanks, the latest word in big bada boom hardware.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형이긴 하지만 조작법은 구형이랑 똑같아. 공성 모드로 바꾸면 사거리가 증가하고 화력도 세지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막스, 목표는 뭘 날려버릴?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뭐라고요? 잘 못 들었습니다.
I'm trusting you. What do you know?
자, 다들 들었지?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뭐든 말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간 낭비 말죠. 계속하시죠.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절 뭘로 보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 딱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말씀하.
What do you know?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더 움직여 볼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갑니다. 간다.
형님 나가신다.
다음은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출동 준비 완료.
We're here.
잘 들어.
I'm trusting you. What do you know? Go. Let's go. Can't wait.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아, 예.
We're here. Keep an eye out. Trusting you.
갑니다. 간다고요. 물론이지.
오늘 딱 걸렸어.
보급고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긴장 풀자고 친구들. 예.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We're here.
이건 미친 짓이야. 정면으로 붙어서는 저그를 이길 수 없어.
I can't wait.
자네도 알잖아.
타이카스, 작전은 내가 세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힘 좀 써볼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맡겨만 주시지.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드디어 시작이다. 알겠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서 언제든 좋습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서 이러고 그냥 가. 언제든 좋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드디어 시작이군.
Time to finish up here. What do you know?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Okay. Keep an eye out. We're here.
뭐든
Nice.
이러고 그냥
Guess I'm next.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뭐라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자, 다들 들었지?
움직여 볼까요?
이번엔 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긴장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딱 걸려.
출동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다.
한판 붙어볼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계속하시죠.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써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베스핀 가스가
오늘 딱 걸렸어.
엄정 풀어보지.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다들.
광물이 부족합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자, 빨리 빨리. 감 잡았어. 기다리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나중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맡겨만 주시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이러고 그냥 가기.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다음은 자, 다들 들었지?
어, 움직여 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드디어 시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명령을
힘 좀 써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움직여 볼까?
이번엔 확실하게.
계속하시죠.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형님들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늘 딱 걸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볼까?
이건 뭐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실시. 알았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냈네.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캐리건.